사랑하는 세종 빛과 소금교회 교우 여러분, 빙안, 주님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지난 여름 한국에 잠시 귀국하여 교회에 직접 찾아가 인사드리고 선교 나눔 드린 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대만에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항상 기도와 관심으로 사랑 베풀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대만에서 빛과 소금 교회를 위해 그리고 교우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자비가 교회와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셨네. 주님께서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진흙탕에서 나를 건져주셨네. 내가 반석을 딛고 서게 해주시고 내 걸음을 안전하게 해주셨네. 주님께서 나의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주셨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주님을 신뢰하여 우상들과 거짓신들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복되어라. 아멘. 시편 사십 편 말씀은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구체적인 배경을 알 수 없지만 다윗의 어떠한 위험한 상황과 절대적인 한계 속에서 건짐을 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였고, 그것에 대한 감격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내용입니다. 동시에 이러한 체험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는 삶만이 진정한 구원이고 영원한 축복이다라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말씀의 일 절을 보시면 내가 간절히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기다렸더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다윗은 오랫동안 수많은 고통 가운데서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인간의 힘과 그러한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나 그리고 우리의 질병, 개인적인 아픔 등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절실히 찾게 됩니다. 고통과 연단의, 연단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그 해결을 아주 절실하게 기다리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기다릴 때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 뜻을 간절히 기다렸더니 일 절의 후, 일 절의 후반절에 이렇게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셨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면밀히 들여다보시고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특히 고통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함께 아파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보시고 그리고 들어주시기 위해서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믿고 확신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방황할 때, 그리고 우리가 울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모습과 행동까지도 다 기도의 소리로 들으십니다. 이어서 이 절의 말씀에 주님께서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진흙탕에서 나를 건져주셨네. 이렇게 진흙탕, 구덩이라는 이러한 이 단어가 개역성경에는 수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야웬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렇게 깊이 움푹 패인 것이 아니라 한번 빠지면 몸이 그곳에서 그곳에 점점 들어가는 늪지대를 가리키고 멸망이라는 이런 상황, 이런 말과 더해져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위기의 상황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발버둥칠수록 점점 들어가는 이런 구덩이, 늪지대 같은 절망적인 위기에 처해 있던 다윗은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전하고 견고한 반석을 딛게 서게 해주시고 내 걸음을 안전하게 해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의 반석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생명의 문으로 초대해 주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혹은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해 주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멸망의 구덩이 같은 상황에서 우리를 우리를 구해 주십니다. 건져 주십니다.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진, 저희가 음, 제남교회에서 선교 목사로 섬기고 있는데 어, 지난 십이월 일일에 그 이 부 예배 찬양단에 어, 저희가 함께 쓰고 찬양단으로 서고 또한 제가 중국어로 설교를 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총 세 번에 걸쳐서 새로 부임하신 부 목사님, 어, 과 그리고 조아영 선교사님 그리고 저희 세 명을 주축으로 한 젊은 청년들과 함께 이렇게 찬양단으로 섬겼습니다. 어, 새로 부임하신 부, 여자 부목사님께서는 한국 찬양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고 이미 많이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상, 제가 좋아하는 찬양을 상당수 많이 알고 계셨습니다. 어, 그동안 저희는 이제 한국을 떠나 대만에 와서 예배 찬양단으로 섬기는 갈증이 있었는데 저희는 때, 때를 기다리는 심정으로 예배 자리에 항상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서 부목사님과 저희 두 선교사를 주축으로 예배의 찬양을 준비하는 은혜가 참 컸습니다. 왜냐하면 젊은 청년들이 어, 이러한 목마름과 갈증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주, 이, 삼 주 전에 함께 모여서 찬양을 함께 배우고 또한 부르고 가사의 의미를 함께 나누는 등으로 저희가 준비하였고 그 은혜가 특별했고, 어, 풍성하였습니다. 어, 우리 모두 부르신 그곳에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이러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그러한, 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시편 사십 편 삼 절 말씀에 주님께서 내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주셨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라고 고백합니다. 찬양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새 노래는 새롭게 만든 그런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부르는, 어, 샘솟는 기쁨과 감격으로 부르는 그러한 새 노래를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방금 제남교회 찬양단의 그 이야기를 드리는 것처럼, 어, 우리는 매일 있는 그 자리에서 특히 우리를 부르신 그곳에서, 어, 교회와 그리고 가정과, 어, 직장과 사업장과 또 학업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항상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소망을 주심을 굳게 믿고, 어, 새 노래로, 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 사랑하는 빛과 소금교회 교우 여러분 모두 함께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사 절에 주님을 신뢰하여 우상들과 거짓 신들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은 복되어라 라고 찬양합니다. 고백합니다. 복된 자가 누구인지 여기 시편 사십 편 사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자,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않는 자, 거짓 신을 섬기지 않는 자는 복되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에게 알려줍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어, 주님을 신뢰하기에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며 사는 것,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것, 즉 세상의 질서와 가치관을 쫓지 않는 것, 거짓신을 섬기지 않는 것, 다시 말해서 거짓된 것, 허망된 것을 쫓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바로 이러한 것들이 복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빛과 소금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오늘이라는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오늘이 새 날입니다. 바로 오늘이 우리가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날입니다. 지금 우리는 대림절 셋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믿고, 예수님이 먼저 이 땅에 오심을 믿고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그 기뻐하며 희망의 빛을 가지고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혼란스럽고 위기의 이 시대적인 상황, 그리고 우리의 개인적으로 있는 이런 어려움과 난관과 육체적인 질병과 마음의 고통 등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세상의 가치관에 맞서서 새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과 자비를 간절히 기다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삶 속에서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고 거짓된 길을 쫓지 않는 복된 길을 걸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생명 주시고 호흡 주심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실 것을 굳게 믿으시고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기쁨으로 거뜬하게 살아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어, 저희 대만의 나라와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도교와 민간 신앙이 만연해 있는 그, 이 땅에 복음이, 복음의 뿌리가 더 내려질 수 있도록, 그리고 대만의 우상 문화가 점점 사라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지진과 태풍이라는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중국과의 양안 문제에서 있는 갈등과 그리고 대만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대만 장로교회 총회와 그리고 칠성노회 협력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노회 가운데 어, 여신도와 그리고 청소년부 청년들의 교류를 위해서 어, 조금 더 저희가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실질적으로 더 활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저희가 제남교회에서 선교사역을 감당하고 있을 때에 특별히 저희가 문화적으로 또한 한국어를 가르치는 또한 사역뿐만 아니라 저희가 새신자 모임을 함께 지금 참여하며 나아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사역과 또한 기존에 했던 어린이부 설교 그리고 어린이부들과 함께 하는 사역, 그리고 이부 예배에서 중국어로 또한 설교하는 이러한 사역들, 그리고 여신도, 어, 송년부 어르신들의 그런, 어, 모임에서 저희가 함께, 어, 신앙을 나누는 이런 모든 전반적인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조아영 선교사님과 저의, 저와 그리고 우리 아들인 조단 어린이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아들의 학교 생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침을 여는 이 시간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통해 새 힘을 얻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 일으켜 주시고 질병 가운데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가정과 하는 일터와 학업과 교회와 나라를 보살펴 주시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이 나라의 생명과 정의와 사랑이 있는 그 자리부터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